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배은망덕하다면서 김정은이 보는 문재인 평가를 폭로하면서 대대적으로 공세에 열을 올렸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평가를 보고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이 긴급 이메일 성명을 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을 어떻게 평가하는지까지 포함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대한민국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문빠들, 문재인 대통령의 열혈 지지자들이 입에 담기 힘든 쌍욕을 하면서 트럼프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퇴임한 미국 대통령 그리고 이제 임기 말기에 온 문재인 대통령, 한때는 서로 김정은을 만나면서 아우 훌륭하십니다 이랬던 그들이 이제 위장 평화쇼가 깨지고 나니까 서로 헐뜯기 시작한 겁니다. 자, 무엇보다도 문재인 대통령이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 트럼프를 비난한 것은 뭐 사실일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 의지해서 그 정상쇼를 벌인 것에 비하면 참으로 좀 외교적으로 제대로 말을 한 건지 의심스럽습니다. 이게 앞으로 한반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제대로 고민하고 뱉은 말인지, 그리고 이걸 보고 트럼프 대통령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 실패한 북한 외교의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 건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비밀을 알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입을 열면 대한민국의 외교는 또 어떻게 될 건지, 또 감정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을 비판하자 벌떼처럼 들고 나온 친문들, 아무튼 대한민국의 대북정책 문재인 정권 임기 말기가 오면서 다 들통이 났습니다. 다 엉터리였다는 것을 김정은만 웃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현지 시간 23일 문재인 대통령이 자신이 비핵화 협상에서 변죽만 울렸다고 비판한 데 대해서 화끈하게 또 반응했습니다. 내 노력에 대한 배은망덕, ungrateful이라고 발끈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23일 이메일 성명을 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뉴욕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대북 비핵화 협상에 대해 변죽만 울렸을 뿐 완전한 성공은 거두지 못했다고 발언한 데 대해서 강한 배신감을 토로했다고 외신들이 전했습니다. 그러나 나아가 가장 힘든 시기에 알게 된 그리고 좋아하게 된 북한의 김정은은 문재인 현재 대통령, 한국 대통령을 존중한 적이 없었다, 이렇게 폭로했습니다. 자, 트럼프는 김정은을 친구다 그러고 떠받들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김정은은 이렇게 존중한 적이 없다고 폭로했다는 겁니다. 또한 문재인 대통령은 미국에 대한 장기간 지속된 군사적 바가지 씌우기 이런 거와 관련된 것을 제외하면 지도자로서 또 협상가로서 약했다, 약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자신의 방위비 분담 대폭 증액 요구를 비판한 데 대해서도 우리는 수십 년간 바보 취급을 당했지만 나는 우리가 제공하는 군사적 보호와 서비스에 대해 한국이 수십억 달러를 더 지불하도록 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걸 보면 지금 참 실패한 위장평화쇼의 책임자일 수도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트럼프한테 책임을 돌리고 트럼프는 또 문재인을 비판하고 참으로 보기가 좀 거시기 합니다. 솔직히. 이게 바로 국민들이 속았던 겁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문재인 대통령 비판이 보도되자 친문 사이트 뭐 이런 곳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친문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한 트럼프에 대해서 미친 X, 단단히 미쳤네, 노망난 퇴물, 원색적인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반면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외교왕 문재인, 최고의 협상가 이런 댓글을 달았다고 합니다. 참 수준이 그렇습니다. 최고의 협상가인 트럼프를 가지고 논 문재인 대통령이 최고의 협상가다. 결과적으로 트럼프에게 끌려다니지 않았다. 뭐 이런 주장들입니다. 그러나 이 친문들 이러다가 정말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하고 떠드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 과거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가 어떤 개인적 욕심인지는 모르지만 김정은을 직접 만났습니다. 이건 사실 뉴스입니다.
이 태도 자체가 저는 마땅치 않습니다. 왜 김정은을 만나줍니까? 그 자체가 트럼프 대통령 개인한테는 뉴스의 어마어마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될 수 있지만 그게 김정은한테는 어떤 나쁜 시그널을 주는지 몰랐습니까? 그리고 그 결과가 그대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간이 배 밖에 나와가지고 김정은이 트럼프도 뭐 이렇게 하는데 문재인 너는 뭐니? 뭐 이런 분위기 아니었습니까? 게다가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면 문재인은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그 기억하시죠? 세 명이 함께 판문점에서 만났을 때 사진. 뭡니까 그게? 문재인 대통령 채통도 없이 이렇게 국격을 망가뜨려 놓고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졌습니다. 김정은과 김여정은 거의 문재인 대통령을 뭐 삶은 소대가리, 아무튼 뭐 입에 담기 어려운 뭐 이상한 단어로서 공격하는데도 찍소리도 못하는 게 청와대입니다. 이런 불평등한 관계가 어디 있습니까? 저 사람들은 대한민국 예산으로 만든 개성공단의 연락사무소를 폭파해버립니다. 이걸 보고도 아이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눈치만 보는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한테는 한마디 하네요. 중국한테는 아마 한마디도 못할 겁니다. 자, 어쨌든 트럼프와 문재인 둘 다 실패한 김정은의 위장평화쇼에 놀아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 놓고 지금 와서 서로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볼까요? 자, 어쨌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 다 떠나서 지금 우리 외교가 백신부터 시작해서 하나도 제대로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뉴욕타임스에서 왜 중국을 치켜세우면서 트럼프를 비난하는 그런 내용의 인터뷰를 했는지, 트럼프를 옹호하자는 게 아닙니다. 트럼프와의 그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거론한다? 그것도 퇴임 직전의 대통령이? 공화당, 민주당, 당은 다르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문재인 이 사람 상종 못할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중국 편을 드는 듯한 문재인의 이런 태도, 앞으로 화이자나 모더나나 코로나 백신을 한국에 가져오는데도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할 겁니다. 도대체 문재인 대통령은 생각을 하고 인터뷰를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트럼프가 또 발끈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트럼프가 만약에 또 폭락이 시작하면 또 어떡할 겁니까? 트럼프는 예측하기가 어려운 인물입니다. 자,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의 뉴욕타임스 인터뷰가 상당히 큰 파장을 몰고 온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